바이블루트 오늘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말씀입니다. 오십오 장 삼 절 말씀, 우리 주신 말씀을 함께 기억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자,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어, 한 주일 동안 여러분 잘 지내셨지요? 네, 인생이 다이나믹하게 이렇게 매 순간순간마다 흘러갑니다. 네, 특별히 우리 방콕한인연합교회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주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기도의 제목대로 젖먹이 어린 영혼부터 시작하여서 연세 드신 어르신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주 안에서 잘 세워져 가고 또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사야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명하게 드러내는 작은 책자예요. 육십육 장으로 되어진 것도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과 똑같고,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이 구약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고, 사십 장부터 나머지 육십육 장까지 이십칠 장이 신약의 스토리를 그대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사야서 오십오 장인 지금 이 부분은 어떤 건가요? 구약인가요? 신약인가요? 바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선명하게 드러내는 생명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렇게 도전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귀를 기울인다라고 하는 이것이 이제 경청인데, 뭐라고요? 경청인데, 이 경청이 갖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배움도 잘 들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지고, 모든 커뮤니케이션도 들음으로부터 시작되어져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떤 어떤 것들이 우리 안에 이렇게 잘 누적되어져서 배워지기 위한 과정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열린 마음이에요. 열린 마음. 첫 번째가 열린 마음이에요. 이건 저 아프리카에서 이십 년 넘게 살다가 온 한 선교사가 아프리카와 아시아 지역에서 너무 고생하면서 자신이 이십 년 동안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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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생활 하다가 안 되겠다. 나와 같은 이런 실수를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시작한 게 뭐냐면 열린 마음 이론을 제시하기 시작을 해요. 열린 마음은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받아들이겠다라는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를 들어보고 받아들인다라는 개념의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이미 받아들이겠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기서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라고 이렇게 도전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열린 마음으로 늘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든지, 그 영혼이 깨어진 마음이든지, 그 영혼이 곤비한 영혼이든지, 그 영혼이 삐져 있는 영혼이든지, 상한 마음이든지, 절망한 영혼이든지, 좌절한 영혼이든지, 시험든 영혼이든지, 어떤 영혼들이 주의 성전에 오더라도 하나님이 열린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열려진 마음, 그렇게 되어지면 마지막에 끌어나가는 도출이 뭔지 아세요? 이렇게 열린 마음이 되어지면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결국 섬김으로 나아가요. 어떤 섬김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누려서 다시금 하나님과 같이 열린 마음으로 섬기며 나아가게 되는 것이 최종적인 목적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사들에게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샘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주시는 마음을 아이들에게도 동일하게 우리는 같은 마음을 품고 아이들을 품어내야 됩니다. 얘들아, 귀를 기울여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대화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누군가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줄 때에, 여러분 대화하다 보면 말을 툭툭 자르는 사람이 있어요. 말을 중간에 툭툭 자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을 대화할 때 공격적인 타입으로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 마음 안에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몇 프로요? 칠십육 퍼센트가 사람의 첫 모습을 보고 결정한다고 그랬잖아요. 칠십육 퍼센트가 몇 초요? 사 점 육 초나 칠 초 만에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을 그 짧은 시간에 본 것으로 판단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오늘도 우리는 그러한 삶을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이들에게 귀를 기울여 주는 마음으로, 그 아이들의 말에 경청해 주는 마음으로 그렇게 아버지 예배 자리에 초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얘들아, 하나님이 너희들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다. 하나님이 너희의 음성을 들으시려고 하는 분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정말 마음이 있다라면 들으려고 애쓰지 않겠어요?
정말 그렇게 들으려고 힘쓰지 않겠냐는 거예요. 어떤 한번 집회에 갔는데 중고등부 학생 중에 한 명이 제가 설교하는데 앞에서 막 좀 분주하고 막 떠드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애 하나가 잘 들으려고 딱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모습 보면서 제가 짧은 시간에 진짜 깊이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원하시는 모습이 그거이구나. 얼마나 많은 소리가 있는 시간입니까, 지금? 얼마나 많은 소리가 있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내 주변에 얼마나 많은 노이즈들이 많아요. 그 노이즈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와서 들으라고 말합니다. 그게 왜요? 결국 영원히 살기 위해서입니다. 와서 뭘 듣냐면 영원한 언약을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교회에 왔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에 왔잖아요. 좀 잠시 후에는 이제 우리가 우리 새가족 섬김이 사역팀하고 안내봉사위원 교육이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에 처음 오는 사람이 손님을 맞이할 때 어떻게 하나요? 전 가끔씩 너무 차이 난다는 걸 많이 느껴요. 제가 심방을 가거나 제가 여러분들을 방문하거나 제가 여러분들 집을 방문할 때 환한 웃음으로 환하게 정돈된 모습으로 목사님 어서 오세요 라고 준비하는, 이곳에 와서 앉으세요라고 하는, 심지어는 자리까지, 심지어는 이 테이블의 어떤 포지션으로까지 목사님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이렇게까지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준비하는 분들이 계셔요. 하나님의 성전에 오는 사람을 향한 첫 이미지는 로비입니다. 어쩌면 가장 보호받아야 될 자리는 저 자리입니다. 저 자리는 천국 입성하는 그 천국 문과 같아야 돼요. 하나님이 맨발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의 심장을 가지고 맨발로 뛰쳐나와서 어서와하고 내 아들을 마치 탕자의 비유에서 집 나간 아들이 들어오기를 눈이 빠지도록 기다렸던 사람이, 그래서 복음의 가장 중요한 역사의 현장은 로비예요. 그러니까 로비는 진짜 우리 방콕한인연합교회에서 잘 웃고 잘 환대하고 잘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잘 경청할 수 있는 사람들을 그 중에서 뽑고 또 뽑고 또 뽑고 또 뽑아가지고 서야 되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런 장소는 대응팀도 있어요, 한국에는. 요즘은 반기독교적인 안티나 이런 세력들이 저런 로비 현장을 공격합니다. 초신자들이 오는 그 적절한 타이밍에 와서 안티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로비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사실의 진위 여부조차도 확인하지 않고 모함을 하기도 하고요. 빚쟁이들이 와서 누구 나와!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앙금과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와가지고 누구 누구 나와! 여기 다니지! 이렇게 소리 질러버려요. 그 짧은 시간에 어떤 상황과 환경인지도 모르고 그 삼십 초 일 분 사이에 모든 것들이 아수라장이 돼버려요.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이런 공격들을 받고 있는지도 몰라요. 예배 설교 현장 가운데. 그러면 우리도 로비에 이제는 임승현 목사님 딱 계셔요. 안내 봉사님도 있지만 장로님 중에도 한 분이 딱 자리하고 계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런 어떤 상황과 환경이 딱 있을 때 딱 바로 데리고 나와서 이런 장소든 이런 장소든 딱 해가지고 그렇게 복음이 흘러가는데 영적 방해 공격이 되지 않도록 그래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렇게 보호받고 그렇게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되어줘야 된다. 결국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는 걸까요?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성전 이곳은 오늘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의 낯을 대하는 장소만 되어줘야 됩니다. 그 정도로 보호받는 장소가 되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도 지키시고 우리의 내면 세계도 지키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지키시고 그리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선명하게 드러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고 그런 예배의 처소가 되어줘야 되고 그렇게 보호받는, 그래서 선생님들의 영적 눈이 중요해요. 그래서 각 부서의 부장님들이 중요합니다. 혹 이런 부분들 가운데에 딱 보면 알잖아요. 얼굴 표정 가운데나 아니면 이렇게 딱 나타나는 가운데 있으면은 문제가 좀 있어 보인다 싶으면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예배 앞에 세우지 마셔야 돼요. 예배 앞에 세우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의 예배 전 앞에 세우지 말아야 된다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요? 조용히 앉으시라고 해서 기도하세요. 그냥. 오늘 기도하고 계세요. 오늘 예배. 여러분, 이런 분위기가 교회 공동체 안에 진짜 살아있는 공동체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아이고 얼굴 표정 뭐 이런 걸 보면서 오늘 혹시 무슨 일이 있으세요? 이렇게 하셔서 예배로 나아가기 힘드시더라면 오늘 좀 예배 뒷자리에 앉아서 기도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더라면 여러분, 이런 것들이 존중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성숙한 문화가 되어져야 된다고요. 그런 조언을 할 때에 아니 내가 왜 내 얼굴에 뭐라고 쓰였습니까? 이렇게 나올 게 아니라 초등학교처럼 나오는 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 목사님이 지금 보시고 계시는구나. 그렇다면 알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제가 내 영혼이 회복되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그런 보호받고 그런 은혜의 자리에 나갈 수 있는 영적 필터링이 돼야 되죠. 그것이 그런 교역자의 조언이든 누군가의 목회적 지도의 조언이 있을 때에 자기가 결국에는 그게 사는 길이에요. 그게 결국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사는 거라고요. 놓치는 부분이 있잖아요. 받아들이면 되고, 아, 이 과정이 더 하나님 은혜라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고, 그런 은혜의 질서가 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깊이 오늘도 예배 공간들이 보호받기 위해서 힘써 주십시오. 그리고 철저하게 아이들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듣는 시간, 들어만 주는 시간, 그런 시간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언약의 은혜가 각 공동체 부서 부서마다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